온다. 걔는 왜 까불어? 왜? 위에 있나 보다. 응? 그치, 위에 있지. 오, 뭐야? 왔다. 왔다. 첫수다, 첫수.
야, 자기하고 나하고 너무 좀 가깝네.
야, 이거 뭐야? 빙어가 이만해? 와, 씨.
<laughs> 야!
야.
뭔 빙어가 이래 커?
어? 빙어가 너무 큰데?
빙어 대박인데? 빙어 한번 보여줘. 야, 뭔 빙어가 이래 커?
빙어 사이즈 대박입니다. 야, 무슨 빙어 사이즈가.
야, 돼지 빙어인데 이거?
응. 왔다. 챔질이 안 돼. 이번에 왔다. 조심해. 걸렸다, 이게.
폴링 바이트인데?
응. 바닥권이라니까, 지금.
폴링 바이트야. 내려가다가 왔어.
크다.
내려가다가 왔어.
입질한다. 왔어요, 왔어요.
오케이. 오케이.
자기야.
응? <gasps> 야, 이거
아씨, 빙어가. 자기 거, 자기 거, 자기 거.
몇 센치야, 그거?
아씨, 완전 돼지빙어다.
돼지 빙어야, 완전히. 돼지 빙어.
야, 걔도 돼지빙어인데? 잠깐만 있어.
왔어요, 왔어. 온다. 걔는 왜 까불어, 왜? 위에 있나 보다. 응? 그치, 위에 있지. 오, 뭐야? 빙어 맞아?
그게 빙어 아니네.
야, 빙어 사이즈가 너무 큰데?
난리 났어, 난리 났어. 막 흔들고.
그놈 아니야, 또? 이번엔 빙어네. 왔어. 뭐야?
<laughs> 완전 돼지, 완전 돼지 빙어.
빙어야? 와, 씨.
오, 난리 났어. 난리 났어요, 어제. 오, 뭐가 이래.
바닥이야?
아니야.
응.
많이 걸렸어. 찾았어. 찾았어. 수심정 찾았어.
똑같지 뭘 튀어.
아니, 내 건 내려가는 속도가 낮잖아.
먹어요, 그냥. 먹어도 될 것 같아. 김치 먹으려면 김치 열고. 왔다. 빙어 맞. 왔다.
아이, 계속 걸리냐.
이제 3m권에서도 나오네. 응. 집이 오고 있어.
이제 3m권에서 입질 오고 있어요. 야, 에이, 우리 먹고 하자. 이제 3m권까지 올라왔어.
3m권까지 올라왔어. 자기 거 또 온다.
이제 3m권에서 느나 모드가 다 왔어.
응. 잠깐만, 내 거는 지금 총체적 난국이야. 두 마리만.
오, 오랜만에 쌍거리. 이제 집어가 제대로 됐어요.
응, 이제 집어가 돼서 넣으면 나와.
집어가 돼갖고, 이제 느납니다.
조금 더 내려보자.
뭔데 좀 난리지기냐.
위에 물어서 그래, 위에. 두 마리네.
오, 쌍거리구나.
밑에 것도 빙어야?
쌍거리. 아주 넣기 바빠, 넣기 바빠. 넣기 바빠. 이건 뭐야? 이렇게 큰 게 왔어.
아씨. 너 너무 크다. 야, 내 것도 왔다.
정신없어요. 느나 모드에서.
내놔야, 내놔.
이제 3m권에서 입질이 계속 들어와요. 넣기 바쁘겠네. 넣기 바쁘게 와요. 집어등, 야간엔 집어등이 필수예요. 집어등 켜놓으면은, 집어등 없으면은 바닥에서 입질 오는데, 집어등 켜면은 애들이 위쪽으로 뜨기 때문에 한 3m권에서 아주 입질이 아주 잘 오고 있습니다.
본다.
넣기 바쁘니까. 더블 히트.
더블 히트.
야, 확실히 진짜 야간에 잘 나온다더니 진짜 잘 나오네.
야간이 훨씬 잘 나오네.
주간에는 뜨문뜨문 나오는데, 이 장계지는 거의 야간에 잘 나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일찍 올 필요 없을 것 같고, 해질 때쯤 와서 딱 한 4, 5시에 와서 준비하고 딱 하면은 피딩 타이밍 보는 것 같아요. 또 올려갖고
왔어요. 왔어요. 왔어.
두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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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응, 오잖아. 뭐야.
뭔데 막
아우, 빙어가 크니까.
드랙 소리가 나고 난리. <laughs> 짜깔짜깔짜깔짜깔짜깔. 우와.
<laughs> 야, 꼬리 또 걸렸어.
꼬리가 또 걸렸어.
너무 크니까 꼬리가 걸리잖아.
완전 돼지빙어예요, 돼지빙어. 오늘 장계지 빙어 낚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낮에 해 지기 전까지는 땀은 나오다가 해 지고 나서 집어등 키니까 집어가 좀 되면서 한 1시간 정도 느나 타임하고, 그 다음부터 라이브를 쉬는데 라이브 방송을 시작하자마자 입질이 하나도 없네요. 한 60마리 잡고 철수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 찾아뵙겠습니다.